안녕하세요 여러분, 공학소년입니다. 지금 강원도 양양의 물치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2019년 새해를 맞이해서 지금 일출 담으러 왔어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아니 영상에 보는 것처럼 오늘 위성 사진이 그렇게 좋지는 못해서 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새해 첫 주거든요. 새해 첫 주 주말을 또 그냥 보낼 수는 없어서 양양 앞에 있는 물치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이곳이 양양에서 조금이 아니라 이제 괜찮은 포인트예요. 이유는 지금 앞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등대 두 개가 있는데, 이 등대가 송이 등대라고 합니다. 이곳에 특산물이 송이버섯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는 등대라고 하니까 지어진 것 같습니다. 아직은 겨울이기 때문에 겨울바다가 이제 좀 차갑게 느껴지고, 오늘은 1월 1일이 아니어서 그런지 사진 찍으러 온 분들은 없네요. 제가 포인트를 잘못 안 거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물치 해수욕장에서 일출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 수평선 끝에 구름 수증기가 많이 있어서 아마 오메가는 담기 힘들 것 같고, 또 그러네요. 또 오메가도 못 담고, 그래도 하늘은 조금 여명이 밝아오면서 구름이 좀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카메라 설치해서 한번 구도 좀 잡아볼게요. 지금 니콘 미러리스 Z6로 지금 세팅을 해봤습니다. 지금 구도를 보면은 제가 사진으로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송이등대 저기 보면은 여기 하나가 있고 여기 하나가 있어요. 원래는 이 지금 빨간색 불 들어온 그 등대만 해서 포인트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 등대 두 개를 같이 잡고 지금 이쪽에서 일출이 떠오르면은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구도는 지금 영상 보는 거와 같은 구도로 지금 촬영할 계획이고요. 지금이 7시 30분 정도 되는데 한 30분 있으면은 일출이 태양이 떠오를 것 같고요. 일단 그 일출 뜰 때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일출에서 태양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상쾌하게 산책 나오는 기분으로 왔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는 것처럼 붉게 타오르긴 했죠. 저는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가 돌치네요. 지금 시간이 7시 47분. 지금 여기가 물치 해수욕장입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지금 여명이 밝아서 지금 저 끝에 구름 위로 아마 조금 있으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일출 떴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미약하죠. 근데 오늘 부분일식이 있는 날인데 부분일식도 아마 못 담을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물치해변 산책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 되니까 그 새들이 사냥하러 오는 것 같아요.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양양 물치해변 송이등대 일출 간단한 여행 클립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